공직자가 짊어져야 할 무게는 규정이나 서류 처리 아닙니다. 그것은 국민과의 신뢰라는 무형의 자산이며 마치 단단한 유리잔과 같아서 한 번 깨지면 다시 붙일 수 없다는 냉혹한 현실 그 자체입니다.
많은 공직자들이 사소한 실수로 징계를 받는데 시간외 근무수당 부정수령 같은 작은 틈이 왜 중대한 징계로 이어지는지 궁금합니다.
많은 분들이 단순한 금전적 실수로 치부하지만 징계위원회는 액수보다 행위의 결, 즉 고의성과 반복성을 읽습니다. 이 간극을 이해하는 것이 소청심사 전략의 핵심입니다.
징계 양정 기준에 100만 원이라는 금액이 등장하는데 이 기준이 갖는 위력이 어느 정도인가요?
100만 원은 중대성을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선입니다. 금액이 미만일지라도 행위가 고의적이었다면 수위는 정직을 넘어 파면까지 급격히 치솟습니다. 액수보다 공직자 윤리의 훼손을 더 무겁게 평가하기 때문입니다.
액수가 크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중징계를 받은 경우가 많다고 하셨죠? 부정수령액의 산정 방식에 함정이 있는 건가요?
맞습니다. 행정기관은 단 한 번의 행위가 아닌 해당 비위 행위가 시작된 시점부터 종료 시점까지 취득한 전체 금액을 합산합니다. 반복성은 곧 고의성 입증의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. 성공적인 소청심사는 단순히 금액을 다투는 것을 넘어 공직자로서의 전체 성실도와 기관 기여도를 입증해야 합니다. 부정수령은 돈 문제가 아니라 국민에 대한 신뢰 문제입니다. 위기에 직면했다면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전문가와 함께 돌파하시기 바랍니다.